하비 탈출!
이번 몸엔 하비 탈출! 제가 합이라서 진짜 고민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운동 가기 전에 콜레올로지티 하비 탈출 하나 타먹고 가려고요. 이지 스틱이라 딱 바로 뜯어져요. 탄산수, 상큼하고 달콤한 맛.
안녕.
안녕하세요, 마쌍둥이입니다. 요새 마쌍둥이 조금, 아주 조금 슬림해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들지 않으셨어요?
제가 요즘 아침마다 콜레올로지티, 하비탈출, 요거 빨간 물을 챙겨 마셔주고 있거든요.
진짜 TV에 연예인들 그 신봉선 씨 있잖아.
응. 아, 나 진짜.
그리고 또 서현 씨, 뭐 예능에 진짜 이 빨간물 항상 이렇게 있는데 너무너무 먹어보고 싶었잖아요.
응.
그리고 우리 일반인 분들도 5만 개가 넘는 엄청난 후기를 자랑하는 진짜 푸드올로지의 콜레올로지티, 이거 진짜 안 먹어보신 분들이 거의 없을 지경입니다.
와, 대박. 간증이 넘쳐나는 것 같아.
나는 진짜 중학교 때는 아니고요, 고등학교 때부터 하비로 유명해요.
어. 아, 반평생이요?
왜냐면은 언덕배기를 많이 올라다녔고요.
아,
자, 대학교도 제가 아주 108계단이 넘는 대로 이제라도 탈출하고 싶다.
아,
마음 먹어서라도 탈출하고 싶다. 요게 요 하루 한 포, 딱 한 포만 드시면 되거든요.
응, 한 포.
그리고 배변 활동에 진짜 도움이 돼가지고 제가 똥배도 진짜 많았는데 점심을 먹었는데도
맞네. 오.
슬림해진?
알약 큰 거 나는 잘 못 삼키거든. 물처럼 운동할 때 챙겨 다니면서 마셔주기만 하니까 저처럼 유지어터 분들이 요거 드시면서 유지하시기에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가방에다가 하나씩 쏙 넣고 다니면은 바로 거기서 그냥 생수에다가 탁 타가지고 먹으면 되니까 진짜 간편하더라고. 내가 진짜 딱 닮고 싶은 워너비 그 아이돌이 있거든.
아, 누구야?
바로 서현.
아,
정말 신뢰할 수 있는 그 서현이 이 콜레올로지 티의 아이콘이거든.
응. 아,
그래가지고 나는 이거 먹잖아.
우리도 그럼 서현처럼 되는 건가?
서현처럼 되는 거지 뭐.
콜레우스 포스콜리 추출물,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주는 기억력 개선과 혈행 개선에 도움을 주는 은행잎 추출물이 들어있어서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프락토올리고당 많이 들어봤지?
아, 은행잎 추출물. 오.
장내 유익균을 증식시켜주고 배변 활동을 도와주는 프락토올리고당이 들어있어서 건강도 챙기면서 다이어트도 할 수 있으니까 일석이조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맛도 진짜 깔끔하게 약간 상큼하면서 달콤한 맛까지 있어가지고 맛도 편안하게 먹어볼 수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석류 맛. 아.
여러분도 가볍게 콜레올로지티 마시면서
하비탈출 해보세요. 안녕.
하비탈출!